사회복지대학원은 국내 최초의 특수대학원으로 천구백구십삼 년에 신설되었으며 이천육 년부터 전문대학원 체제로 운영되다가 이천십삼 년 새롭게 재개원되었습니다. 이화여자대학교 사회복지대학원의 모체인 사회복지학과는 국내 대학교 최초로 천구백사십칠 년에 설립되었으며 일반 대학원은 천구백오십일 년에 설립되었습니다. 사회복지대학원은 이천십삼 년 재개원하면서 전공 공통 영역과 전공 선택 영역으로 구분한 다양한 교육과정을 제공하였습니다. 또한 이천십오 년 국내 최초로 맞춤형 교육과정을 제공함으로써 최고 특수대학원을 지향하고 있으며 실무 트랙과 인문 트랙으로 구분한 교과과정의 대대적인 변화를 이루어냈습니다. 특히 이천십팔 년부터는 사회복지 분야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하기 위해 세부 트랙을 구체화하고 각 트랙별로 특화된 교과과정을 편성하고자 하였습니다. 이는 추후 전공의 다양화로 이어가고자 합니다.